안녕하세요. 모션케어 필라테스 강사 전수교입니다. 오늘은 캐딜락에서 push-through bar를 이용한 척추 움직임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. 자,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고개부터 척추 하나하나를 분절하면서 내려갈 건데요. 복부가 풀리지 않도록 복부 힘 계속 주신 상태에서 내려갈게요. 가슴과 겨드랑이를 바닥 쪽으로 조금 더 눌러내면서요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척추 하나하나 세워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고개부터 끄덕. 척추 하나하나 분절할 때 아랫배 힘이 풀리지 않도록 숨 마시고 바닥으로 후 내려갔다가요. 내쉬면서 골반부터 일어나서 제자리 up. 척추 분절할 때 배꼽 쏙 넣었다가 다시 한번 골반 척추 분절해서 가슴과 겨드랑이 바닥 쪽으로 지그시 눌러주시고 제자리 up. 내려가실 때는 두 팔로 push-through bar 살짝 내린 상태에서 내 삼두근까지 같이 써보실게요. 안쪽 허벅지 힘과 아랫배에 힘을 조금 더 주시면서 복부 힘 풀리지 않게 유지. 자, 다음 동작으로는 옆으로 척추를 로테이션하는 동작이에요. 왼손을 push-through bar 가운데를 잡아주실 거고 오른손을 앞으로 나란히. 자, 똑같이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직선 만들어 주시고요. 허리 구부정하지 않게 복부 힘 주실게요. 자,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고개부터 끄덕 말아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트위스트 후 하시면서 가슴을 옆에 왼쪽 방향으로 후 돌려주실 거예요. 자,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일어나서 제자리로 올라옵니다. 다시 한 번 더 내쉬면서 다운. 복부 쏙 넣어주셔서 분절. 자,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척추 시원하게 펴주실 거고요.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제자리 up.
내쉬면서 down. 척추 로테이션 하면서 회전 후. 마시고 뱉는 호흡에 up. 아랫배 단단하게 힘 주시고요. 복부 쏙 넣어주신 상태에서 회전. 마시고 뱉는 호흡에 척추를 하나하나 탑 쌓듯이 제자리 up. 안쪽 허벅지 힘도 같이 쓰시면서요. 아랫배 힘 단단하게 제자리 up. 자, 이번엔 반대쪽 갈게요. 오른손을 가운데 push-through bar 가운데 잡아주시고 허리 구부정하지 않게 자세 확실하게 잡아주세요. 자, 왼손은 앞으로 나란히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오른팔 팔뚝 힘으로 눌러내면서 척추 분절할게요. 내쉬면서 고개부터 척추 하나하나 분절, 꼬리뼈는 바깥쪽으로 마시고 내쉬며 up. 네 번째, 꼬리뼈 뾰족하게 보내줬다가 골반부터 세워서 제자리. 마지막 시선도 오른쪽 보시면서 가슴 활짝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일어날게요. Kneeling 포지션을 만드셔서 무릎을 이렇게 대시고요. 치골부터 내 정수리까지 직선을 만들어 보실 거예요. 허리 구부정하지 않게 잡아주실 거고 발바닥 닿아 있는 그 힘까지, 발등 힘까지 같이 쓰시면서요. 자세를 잡아주실게요. 두 손은 어깨 넓이만큼 push-through bar 잡아주실 거고요. 아랫배 단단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고개부터 끄덕, 척추 하나하나 분절하면서 내려갈게요. 아랫배 힘 풀리지 않게 숨 마시고 내쉬면서 척추 시원하게 펴주실 거예요. 가슴과 겨드랑이를 바닥 쪽으로 쭉 마시고 유지. 내쉬면서 골반부터 일어날 거고요. 척추 하나하나 세워서 제자리 up. 자, 내쉬면서 down. 척추 분절하면서 내려가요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가슴과 겨드랑이 시원하게 펴주실 거고요. 마시고 유지. 내쉬면서 올라올게요.
다시 한번 내릴 때는 내 팔뚝 힘 쓰시면서 밀어내는 힘 사용하실 거고요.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척추 하나하나 세워서 제자리 up. 괄약근의 힘 아랫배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꼬리뼈 뾰족하게 보냈다가 골반부터 제자리. And 마지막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자, 다음 동작으로는 kneeling cat stretch에서 옆으로 회전 동작하는 로테이션 동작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왼손으로는 push-through bar 가운데를 잡아주시고 오른손은 가볍게 내려주세요. 이때도 정수리에서 꼬리뼈까지 일직선 만들어주실 수 있도록 하실 거고요. 허리가 이렇게 뒤로 빠지지 않도록 엉덩이와 아랫배 힘, 안쪽 허벅지 힘까지 주실게요. 자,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고개부터 척추 하나하나 분절하면서 내려가실 때 왼쪽으로 가슴 활짝 열어주시면서 회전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일어날게요. 내쉬며 후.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말아서 제자리 up. 내쉬면서 둘, 내릴 때는 팔뚝 힘 쓰시면서 내릴게요. 내리며 옆으로 회전. 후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일어나서 제자리 up.
아랫배 힘 풀리지 않도록 내릴 때도 힘 주시고요. 내쉬며 골반부터 말아서 제자리 돌아올게요. 자, 이번에는 반대 방향으로 오른손 가운데 잡아주시고 왼손 가볍게 내려주세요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오른손 등 내려주시면서 이번에는 왼쪽으로 로테이션. 꼬리뼈 뾰족하게 뒤로 더 보내주셔서 왼쪽 엉덩이에 조금 더 자극 올 수 있도록 해주세요. 마시고 뱉는 호흡에 골반부터 일어나서 제자리. 내쉬며 둘. 꼬리뼈 뾰족. 다시 한번 내쉬는 숨에 up. 네 번째. 마지막 고개부터 척추 분절하면서 아랫배 힘 주시고요. 내쉬며 오른쪽으로 회전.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어서 thigh stretch 동작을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. 아랫배 단단하게 주시고요. 괄약근 힘 주신 상태에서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그 상태 그대로 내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직선 만들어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뒤로 넘어갈 거예요. 이때 아랫배와 허벅지 힘, 그리고 괄약근 힘 주시면서 앞쪽 허벅지까지 쓰실게요. 마시고 뱉는 호흡에 up. Push-through bar 살짝 내려주신 상태에서 다시 한번 내쉬면서 down. 내릴 때 push-through bar를 살짝 내리는 힘 같이 쓰시면서 내려갈 거예요. 마시고 유지, 내쉬면서 up. 마시고 내쉬면서 down. 고관절도 활짝 펴주시고요. 마시고 유지했다가 up. 하나, 아랫배 고정, 내쉬면서 둘, 후. 마시고 뱉는 호흡에 up. Push-through bar 살짝 내리는 힘 사용하셔서 up. 좋아요. 척추 반듯하게 세워주신 상태에서 계속 고정하실 거고요.
다시 제자리로 돌아올게요. 자, 이번에는 side reach 동작 이어서 진행할 거예요. 자, 마찬가지로 왼손을 어, push-through bar 가운데 잡아주실 거고요. Side stretch랑 마찬가지로 정수리부터 꼬리뼈까지 일직선 만든 상태에서 내려가실 거예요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그대로 내려가서 이때 내가 팔뚝 힘으로 잡아당기는 게 아니라 지그시 살짝 누르는 힘 쓰시면서 내려가실 거고요. 아랫배 단단하게 주시고 오른손은 뻗어서 준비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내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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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내면서 상체 회전. 이때 시선도 같이 손과 함께 멀리 보내주세요. 다시 한번 마시면서 제자리. 손끝 멀리 보내면서 가슴 활짝 열어주시고 내쉬며 둘, 후. 마시고 내쉬면서 셋, 후. 내 무릎부터 골반까지 그리고 내 척추 회전하는 근육도 시원하게 풀어주세요. 어깨도 활짝 열어주시고 후, 괄약근까지 같이 조여내는 힘 사용하세요. 제자리로 돌아올게요. 자, 이번에는 오른손 가운데 잡아주시고요. 왼손 뻗어서 준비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그대로 side stretch. 뒤로 넘어가셨을 때 복부와 안쪽 허벅지 괄약근 힘 주시고요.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그대로 회전할게요. 다시 한번 마시고 뱉는 호흡에 회전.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자, 그 상태로 엉덩이 뒤로 보내서 아기 자세 스트레칭 한번 해주시고요. 그 상태 그대로 엎드려서 swan 동작으로 이어서 진행하도록 할게요. 배를 대시고요. 앞에 있는 push-through bar를 어깨 넓이만큼 잡아주실 거예요. 이때 엉덩이 힘으로 다리를 들어 올리실 거고요. 발끝 포인트에서 엉덩이와 다리를 들고 계실 거예요. 아랫배 단단하게 잡아주시고 그 상태에서 숨 마시고 뱉는 호흡에 push-through bar를 바닥 쪽으로 내리면서 상체 up. 마시고 내려갔다가 내쉬면서 up.
올라오셨을 때 허리가 아프지 않을 정도로 올라오셔야 돼요. 허리가 너무 꺾여서 아프신 분들은 아랫배에 조금 더 힘을 단단하게 주시고 너무 많이 올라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 복부와 그리고 엉덩이 힘을 써서 척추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드는 것이 중요해요. 아랫배 단단하게 힘 고정, 어깨 견갑근도 같이 사용하시면서 상체 up, 상체 고정했다가 내쉬면서 내려갈게요. 자, 이번에는요. swan한 동작 그대로 유지하면서 rocking 동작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엉덩이를 들어서요. 엉덩이 힘으로 다리 힘을 들고 계실 거고요. 그 상태 그대로 상체 up, 이렇게 시소타 up and 둘, 셋, 넷, 엉덩이로 다리 힘 드러내면서 다섯, 제자리 돌아올게요. 자, 조심조심 일어나시고 한 번 더 엉덩이 뒤로 보내 아기 자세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일어나실 때는 골반부터 척추 하나하나 세워서 제자리로 돌아오겠습니다. 자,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